추가 질의를 안 하려고 했는데 좀 하겠습니다.
네,
그 장관님, 지금 시대적인 가장 중요한 것은 내란 척결이라고 봅니다. 그렇죠?
동의합니다.
네. 극우 세력들, 일부 내란 동조 세력들의 손가락질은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역사를 두려워해야 되는 거죠. 이번에 안규백 장관님 아주 잘하고 계신다고 봅니다. 새벽 3시에 비상계엄 해제가 01시 2분에 됐는데 3시에 계엄사령부를 보강하기 위해서 34명이 버스로 출발했다. 어느 국민이 이해하겠습니까? 이번에 윤석열 재판에서 곽종근 사령관의 증언들이 국민들을 놀랍게 하고 있습니다. 이 내란은 치밀하게 사전에 준비됐다라고 보여집니다. 8월 15일 날 제가 내란 계엄할 것이다 최초로 경고하고 또 김용현이가 장관으로 임명되면서 더 가속화됐고요. 특히 10월 1일 날 국군의 날 때 사실은 시가 행진을 작년에 했었잖아요. 저는 국군의 날 한 번도 계속 참여했는데 이때는 안 갔습니다. 시가 행진이 마치 무력 시위처럼 보이겠더라고요. 그 전에도 했고, 근데 여지없이 지금 보니까 국민을 향한 무력 시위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10월 1일 날 그날 저녁에 윤석열과 그 특전사령관, 장관, 일부 지휘관들이 모여서 술판을 벌리면서 술도 폭탄주를 그것도 한 20잔에서 20잔까지 돌렸다고 하잖아요. 이거 이해가 갑니까? 하지 않잖아요. 어떻게 24시간 깨어 있어야 할 대통령과 국방부 장관, 사령관들이 폭탄주 20잔씩 할 수 있나요? 만약 이런 상황에서 야간에 무슨 일이 있으면은 정상적으로 조치가 안 되겠죠.
그렇습니다.
만약 그런 일이 있으면은 장관님, 그런 사령관들은 보직해임감이라고 봐요. 어떻게 생각해요?
뭐 저는 술을 잘 안 마시기 때문에 <laughs> 뭐 24시간 항상 현행작전에 준비하는 사람으로서는 맞지 않지요.
깨어 있어야죠. 그래서 저는 연대장 이후부터는 스스로도 술을 3잔으로 제한했어요. 소주 3잔으로. 더 이상 마실 수 있는데. 그리고 그때 했던 얘기가 더 가관이에요. 그 한동훈하고 일부 정치인들 포함이 된 것 같은데 잡아오라. 총으로 쏴서라도 죽이겠다. 어떻게 이렇게 끔찍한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것도 국군 통수권자가. 저는 이걸 보면서 실제 너무나 끔찍하더라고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상식적이지 않기 때문에 별 생각이 없습니다.
별 생각이 없는 게 아니라 무력을 가진,
아니, 거의 대해서 언급할 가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렇죠. 이런 정도의 정신세계니까 실질적으로 12.3 내란 같은 걸 일으킨 거죠. 그리고 치밀하게 사전에 준비가 됐고요. 이날 그 선관위나 국회 다 지정을 했더라고요, 이미. 그래서 안규백 장관은 그 역사적 소명을 더 가지시고 지금처럼 내란 척결에 좀 앞장서 주십시오.
잘 알겠습니다.
네, 강선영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